각소 2000개로 브로콜트랑 풍 비스라이더 노릴 거거든요. 제가 한 2, 3주 전부터 이 목록 뜬 거 보고 기다렸는데 이번에 보니까 풍비라가 형변도 나왔더라고. 그래서 풍비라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풍비라 여기서 만약에 뜨면은 진짜 기적인데 바로 브로콜트랑 비스라이더 노려볼게요. 브로콜트랑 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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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더. 어? 저기요? 첫 번째 1번개 뭐래죠? 그래, 그렇게 쉽게 나올 리가 없지. 어? 연번! 잠깐만. 불콩구 3회 한 번 실패했고. 아, 근데 제법에서 각소로 요즘 뭘 먹은 게 마지막으로 한 1, 2년 전인 것 같은데? 한 1, 2년 전에 5성 뜨고 각소에서 뭐 먹은 적 없는 것 같은데? 이번 주가 브로콜테 풍비라에서 진짜 좋아요. 이 중에 하나만 먹어도. 여기서 먹자. 불조커 2000개로는 어림없나? 2000개면은 내 뽑은 어림도 없나? 번개는 잘 치는데? 하지만 불꿀투걸. 아, 이번에도 꽝이네요. 느낌이 이번에도 꽝이네. 안 주겠네, 안 주겠어. 어림도 없네. 2000개로는 헛된 꿈이었네. 5번, 4번, 3번, 2번, 1번. 각소는 진짜 안 뜨긴 한다. 풍비라만 필요하다. 갑니다. 바로 2350개 간다. 여기서 그의 운명은, 여기서 못 먹으면은 나랑 같은 운명인 거야 그냥. 여기서 풍비라를 먹을 수 있을지? 과연 그는 근데 저보다 번개도 안 치는데요? 쿠마님, 저 할 때보다 번개도 안 치는데? 괜찮겠어요? 갑니다. 1750개. 아직 몰라. 아직 많이 남았어. 50개 남았을 때도 뜰 수 있는 게 5성이에요. 간다. 1500개. 근데 지금 번개가 안 치고 있거든요?
번개가 아예 안 치고 있는데? 오! 첫 번째 1번개! 여기서 혹시!
Nope.
25분 만에 번개가 쳤지만 의미가 없었다. 갑니다. 제가 저번에 그때 영상 올렸던 거, 불닭 그거 먹었던 거, 그게 1200개런가 먹었거든요? 두 번째 번개에 떴거든? 두 번째 번개에 떴었는데 간다. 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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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오! 2번개! 오! 마지막에 혹시 여기서 또 뜰 수도 있거든요? 혹시? 떴어! 여기서 만약에 풍비라면 대박이거든요. 떴는데 풍비라면 진짜 대박이거든? 풍비라면 진짜 초대박이야. 창에 있어야 돼요. 아! 풍비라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야, 이거 띄운 것도 대단한데, 아, 이 3분의 1 확률이 맞을 수가 없지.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